어, 부천탑 사랑방을 오픈하신 정은주 리더님이 예, 짧은 제품 소개 영상 예, 우리 사랑방 센터에서 보내왔습니다. 우리 정은주 리더님, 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세일즈마스터 정은주입니다. 오늘은 애터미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중에서 철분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같이 드시면 어, 시너지 효과가 나는 비타민C 제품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철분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화사하고 되게 예쁘죠. 어, 먹는 방법도 되게 편리하게 패키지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옆구리를 이렇게 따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는데 여기서 제품을 하나씩 꺼내서 간단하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 제가 먹어보긴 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블루베리 맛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laughs> 진짜 맛있어요. 아이들도 간식처럼 잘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새콤달콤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음, 이렇게 상큼한 맛을 더해줄 수 있는 이유는 육 종의 음, 과일과 뭐 비타민C 부원료가 들어가는데요. 사 종의 과일 추출물과 비타민C, 치커리를 부원료로 함유하고 있고요. 비리지 않고 맛있어서 임신 중에도 철분을 꾸준히 간편하게 섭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부원료 육 종에는 블루베리, 푸른, 포도, 복분자 딸기, 비타민C, 치커리가 들어있습니다. 음, 애터미 철분은 비엠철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철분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햄철과 비햄철로 나눠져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햄철은 동물성 철분이고요. 비햄철은 식물성 성분, 성분이 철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애터미 철분은 비햄철을 함유하여 흡수에, 흡수에 용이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철분의 기능은 헤모글로빈을 구성하여 신체 조직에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어, 임산부에게 필수적인 철분인데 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그러면 어, 어떤 분들에게 권해드릴까요? 철분의 요구량이 늘어나는 임산부, 수유기 여성, 월경혈에 손실이 있는 가임기 여성, 무리한 다이어트 후 철분이 부족한 경우, 그리고 식생활로부터 부족한 철분 보충이 필요한 경우, 에너지 생성 및 활력 있는 생활이 필요하신 분, 불규칙한 식사로 충분한 철분, 철분 섭취가 어려운 분, 급격한 성장으로 혈액량이 증가하는 성장기 어린이 및 청소년, 철분이 부족하기 쉬운 유아 및 어린이, 아주 어린 영아가 아닌 분들은 모든 분들이 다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한국인의 철분 권장 섭취량은요, 성인 남녀는 십이 그램이고요. 임산부 권장 섭취량은 이십사 그램입니다. 이 철분 한 포 안에 십이 그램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임산부들은 하루에 두 포씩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 아이들은, 어, 이거 반 포씩 먹이시면 돼요. 어, 아이들은 철분 섭취를 위해서 매일 고기를 먹이라고 하잖아요. 어, 그러기가 좀 힘드신 경우에는 이 철분 섭취를 같이 해주시면 성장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분의 흡수량을 높이는 팁은 오렌지 주스나 레몬 등과 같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조-, 좋고요. 칼슘 및 카페인은 철분 흡수를 방해해서 녹차, 커피, 밀가루, 달걀 노른자 등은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미네랄들, 칼슘이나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 등과 경쟁하여 흡수하므로 식사 전 공복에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생기는 증상들은 피곤함, 어, 집중력 저하, 두통, 빈혈, 심장 두근거림, 하지불안 증후군, 그리고 철분이 부족하면 탈모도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철분 꼭 섭취하셔야겠죠? 어, 그리고 숨이 찬 증상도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먹었던 철분제는 좀 새맛 같은 비린맛이 나서, 어, 좀 먹는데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정말 맛있고 편리하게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또 물 없이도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간편할 것 같습니다. 애터미 철분은, 어, 애터미만의 착한 가격으로 한 박스가 두 달치인데 이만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애터미 철분과 함께 섭취하시면 더 흡수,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는, 어, 건기식이 있는데요. 바로 애터미 컬러푸드 비타민씨입니다. 이 비타민C 같은 경우도, 어, 포장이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뜯으시면 이렇게 하나씩 쏙쏙 이렇게 빼서 꺼내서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비타민도 철분처럼 체내 합성이 안 돼서 음식으로 따로 섭취를 해주셔야 돼요. 음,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장 먼저 농도가 떨어지는 것, 것이 비타민C라고 합니다. 어, 이 비-, 애터미 비타민C에는 한 포에 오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어, 그리고 삼 개월치가 만 팔천사백 원, 한 달에 육천 원으로 비타민C를 매일매일 건강하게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성분 중에 울금과 상황버섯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어, 이런 것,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는 비타민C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어, 가격도 싸고 맛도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피곤하신 분들, 성장기 아이들 어, 섭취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정은주 부천 사랑방 방장, 예, 곧 또 팀장 준비하시는데요. 팀장 가시고, 예, 좀 더 좋은 강의들도 많이 많이 보내주시라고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